2022년 Kep1er 팬이 생각하는 올해의 걸그룹 신인상은?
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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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네, 안녕하세요. K-팝과 J-팝을 중심으로 음악 리뷰를 하고 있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오늘 팬 인터뷰 시간인데요. 10대 한국 Kep1er 팬을 모시고 팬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K-팝을 정말 좋아하고 특히 그 중에서도 케플러를 제일 응원하고 사랑하는 케플러 팬 케플리안입니다.
<laughs> 일단은 케플러는 그러면 걸스플래닛을 통해서, 그러면은 사실 걸스플래닛 전에는 그런 서바이벌 방송 본 게 있나요?
네. 아니요. 이렇게 챙겨본 건 하나도 없었어요.
아, 그럼 그냥 걸스플래닛을 처음?
네, 아니, 원래 걸스플래닛도 이렇게 첫 화부터 완전 본방사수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렇게 TV를 보다가 이제 엠넷이 그때 걸스플래닛 하길래 이제 봤는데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네. 사실 그 전에 프로듀스 시리즈도 당연히 뭐 중간중간 유튜브 올라오는 거 보고 이제 결과 알고 뭐 그렇긴 했는데 챙겨본 거는 걸스플래닛이 처음이에요.
네. 아, 그러면은 걸스플래닛으로 입덕을 하게 됐는데 본인 생각에는 그 포인트가 멤버들한테 있었어요?
네.
그 방송에 있었어요? 그 당시?
저는 멤버들한테 있었어요.
아, 그럼 어쨌든 이런 서바이벌 방송을 막 본 게 아니라 그냥 가끔 봤는데 걸스플래닛에서는 멤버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보게 된 거구나.
네. 네.
본인의 one pick은 누군가요?
서영은.
아, 서영.
네.
그러면 그때 방송도 서영은 때문에 보기 시작한 거야?
네, 맞아요.
아, 일단 이거는 제가 준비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방송이 인터뷰가 나중에 편집하고 어떤 각으로 자리 잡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뭐 재미는 있어야 되니까 제가 뭐 놀리거나 곤란한 질문을 하기도 하겠는데 전체적으로는 어쨌든 팬들을 위한 영상이고 케플리안들이 보고 일본 구독자분들이 이제 한국의 Kep1er 팬들하고 이제 공감을 하는 영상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제가 준비한 코너인데 30초를 드릴 테니까 이 케플러에 대한 영어, 예, 그 케플러에 대한 장점을 소개할 30초를 제가 드린다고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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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네.
그래서 준비해 오셨죠? 이거는 미리 말씀 안 드렸거든요. 뭐냐면은 지금 케플러란 팀에 대해서 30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네. 네.
이 30초를 매끄럽게 채워야 최애 30초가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30초를 붙여놨어.
네.
<laughs> One take 영상입니다.
네. 이게 막상 이렇게 부담이 되니까.
준비 시작.
저희 그룹 케플러는 작년에 엠넷에서 진행했던 다국적 걸그룹 오디션 프로그램 걸스플래닛 999를 통해서 데뷔한 이제 선발된 그런 9명이 구성된 그런 걸그룹인데요. 역시 오디션 프로그램답게 실력 진짜 라이브 짱짱하고 특히 저희 케플러는 그 특유의 칼군무가 정말 일품인 그런 보는 맛이 있는 그런 걸그룹이니까 많은 관심.
끝. <laughs> 거의 뭐 걸스플래닛 설명하다 끝났는데?
네. 아이고, 생각보다 진짜 짧은데 이렇게 보니까.
<laughs> 자, 시작함. 저희 케플러님 이렇게 갔어야지 호흡을.
아, 네. 아, 쉽지 않네요.
호흡을. 아니 근데 어쨌든 첫 코너니까 one pick 30초 드릴게요.
네. 네.
어쨌든 준비해 왔을 거 아니야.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도 궁금해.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서영은의 30초 영업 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제 최애 멤버 영은이는 채연이와 함께 케플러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지만 사실 영은이의 진가는 댄스 실력이라 할 정도로 진짜 춤을 엄청 잘 추는 멤버인데요. 걸스플래닛에서부터 이제 첫 탐색전 영웅부터 해서 특히 남자 아이돌 댄스 커버를 진짜 기가 막히게 너무 잘해서 정말 그냥 춤을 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빠져드실 정도로 매력이 엄청 많은 멤버니까 많은 관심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끝. <laughs> 이 케플러를 홍보하기 위해서 입덕 영상으로 본인이 추천하는 영상이 혹시 있나요?
처음에 데뷔하고 그 유튜브 채널에서 촬영을 해주었던 돌들의 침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처음에 여러 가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용히 하자는 컨셉을 잡고 춤을 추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이렇게 재밌는 장면들도 많이 나오고 또 귀여운 매력도 볼 수 있어서 되게 재밌게 본 기억이 있어서 그거 한 번씩만 봐주시면 어떤 매력인지 이렇게 대충 감은 잡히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영상? 본인이 예를 들어 이런 덕질을 하면서 본인 스스로 그냥 만족한 일이 있다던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자랑을 할 만한 일이 있다던가.
네. 자랑이라고 하기에는 어찌 보면 좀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퀸덤 때 제가 3라운드 1차 경연에 가서 직접 응원을 해줬었고 이제 그 뒤에 3라운드 2차 경연 전에 이렇게 깜짝 팬미팅을 해줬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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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네, 근데 그때 거기 저도 참석을 하게 돼서 <laughs> 이게 좀 어찌 보면 부끄러운데 그때 제 바로 앞에 거의 1m에 네.
아, 갔어요? 아. 그런. 그쵸. 그때 되게 저도 깜짝 놀란 게 저렇게 한다고?
네. 맞아요.
싶을 정도로 그것도 되게 적었죠.
네. 네, 30명.
그쵸? 팬들의 인원이 적었는데 멤버들 바로 앞에 있고 되게 뭐라고 해야 돼?
네. 맞아요.
편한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와, 저렇게 <laughs> 팬미팅 한다고?
맞아요.
라고 나도 생각은 했었어요.
네.
아, 거기에 갔구나.
네. 이거 좀 부끄러운데 그때 바로 앞에 시로랑 영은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그거 그 팬미팅 자체가 원래 그 와다다 댄스를 배우는 네, 그렇게 알려주고 모집을 한 거거든요.
아, 그런 컨셉이었어요? 아, 처음에는 그 퀸덤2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앞에서 직접 춤도 춰본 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실제로 그것도 하고. 아. <laughs> 그건 재밌네.
네.
그래도 어쨌든 그런 팬미팅은 앞으로 없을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사실.
맞아요.
다른, 아, 뭐, 근데 그, 뭐, 아이돌이 워낙 많으니까, 뭐, 다른 아이돌들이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기는 힘드니까, 그거는 좋은, 어떻게 보면은 추억이 되겠네.
네. 네.
지금부터는, 네, 압박 인터뷰 코너예요. 그러니까 그런 되게 완전 비트감 있고 힙합 노래 나오면 신나서 막 팔팔 뛰는 서영은을 볼 때 솔직히 어떻게 생각해요?
네. 저는 이제 팬이 된 입장이니까 귀엽다, 뭐 멋있다.
처음에 그 모습을 보고 팬 됐어요?
아, 네.
<laughs> 아니면은
처음에는 사실 무대를 하는 모습을 보고 팬이 돼서 그 뒤에 이제 그런 모습을 네.
그 리액션을 본 거죠? 그때는 어땠어?
그때는 이거 뭐 가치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아, 이게 팬이 보기에는 당연히 귀엽고 이제 좋지만 그냥 아닌 사람이 보기에는 약간 좀 억지스러운 면이 있을 수도 있겠다.
아, 그렇게 생각했구나. 또래에서.
네.
나는 그거 완전 찐 반응이라고 생각해.
음, 네.
서영은이 원래 그런 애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게 오버하거나 그게 아니라 서영은은 진짜 신나면 그런 아이라고 나는 보이거든요.
네.
평소에 막 텐션이 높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애들 있잖아요.
네.
집에서 락 음악 듣는 애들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의 힙합 버전인 거지.
네, 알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 들었을 때는 남 눈치 안 보는 스타일이라고 난 생각했어.
음, 네네. 저,
아니 근데 나는 의외로 그래서 팬들이 걸스플래닛 끝나거나 나중에 Kep1er 활동을 하면 서영은 뭐 찐텐 리액션 모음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없더라고.
네.
그래서 서영은 팬들도 그건 좀 그런가 봐.
아, 네. 아, 네.
<laughs> 나는 그러니까 반대로 그 모습이 좋았어 그냥.
네네.
거기서 와, 완전 얘가 그런 음악에 대해서 진짜 텐션이 있는 애구나.
네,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몰입을 할 수 있는 애구나라고 나는 생각을 했어. 그 다음 질문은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서영은 여자친구.
이거는 영원히를 가겠습니다.
아, 그래?
네.
아니 이 너무 그 배수의 진을 치는 거 아니야?
네. 네. 아니, 약간 제가 현재 여자친구 있으면 모르겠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그러니까 앞으로 여자친구 생기지 않을 것 같으니까 너무 배수의 진을 치는 거 아니야?
네. 좀 약간 그렇게 생각이 될 수도, 네.
아, 잠깐만, 이제까지 교제해 본 적 있어요?
있죠.
있는데도 내가 경험이 있는데도 영원히?
네.
현재 마음으로는 그렇습니다.
와, 쉽지 않은데? 이 영상이 남을 텐데. <laughs> 결과적으로 그냥 퀸덤2의 케플러는 어떻게 봤어요?
솔직히 처음에 그 오프닝 무대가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그 저희 수록곡인 See the Light 무대를 하면서 이제 그 무대가 팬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팬분들께서도 인정을 하실 만큼 되게 퍼포먼스적으로 좋게 나왔는데, 네, 사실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쵸. 예, 그 무대를 제일 잘했죠. 케플러가 <laughs> 퀸덤2에서 오프닝을 제일 잘했던 부분이었는데, 퀸덤2에 참여해서 그렇게 인지도가 늘고 뭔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막 체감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퀸덤 원 때는 여러 그룹들이 수혜를 많이 받았잖아요.
예, 엄청 받았는데.
이제 물론 당연히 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주위에도 퀸덤으로 입덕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도 인지도 자체도 미약하지만 그래도 상승이 된 거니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기사 뭐 케플러 팬이었는데 퀸덤2 보고 때려쳤다 이거는 없으니까.
아, 네. 맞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팬덤에서는 퀸덤2의 그런 그 순위가 낮았던 거에 대해서 평가는 어때요?
네. 아, 많이 아쉬워하는 눈치죠, 아무래도. 네.
당연히 순위가 낮은 건 아쉬운데 그게 그래도 어느 정도 인정이에요? 아니면은 저렇게까지 낮을 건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해요?
어, 살짝 후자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러면은 누구 깔아야 돼?
네. <laughs> 더보이즈, 그러니까 3라운드 2차 경연 때 이제 소녀시대 더보이즈를 커버를 하고 그때 꼴찌를 받았었거든요.
<laughs> 예. 아, 그 무대가 꼴찌는 아니다. 예를 들어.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다른 분들의 말씀도 좀 거세졌었고, 그러니까 이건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라는 의견이 그때 제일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 그럼 퀸덤에서 제일 잘한 무대는 뭐였다고 생각해요?
오프닝 무대요.
아, 그쵸. 2022년 케플러 팬이 생각하는 올해의 걸그룹 신인상은?
네. 이건 솔직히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할 텐데 당연히
제 채널을 알게 된 계기는 그러면은 그 걸스플래닛 때문인 거야?
네, 그때 가치님이 떴던 것 같아요.
아, 그냥 리뷰 이렇게 뜨니까 이 새끼 뭐라고 하나 한번 들어보자 하고.
네. 그때 처음부터 이제 영원히를 픽을 해주셨잖아요.
아, 맞아요. 자기소개 때.
그것도 이제 영향이 있어서 그냥 바로 구독 누르고.
사막여우 서영은입니다.
이거 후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귀엽다. 여러분들의
내가 보면서 사막여우랑 후랑 뭔 상관이지?
그들이 더 많이 닮은 사막여우를 뾰로로로 저도 여러분들에게 됩니다.
이거 되게 구연동화하듯이 말하잖아.
이만큼 아, 다시 한번 이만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 하나도. 아, 그리고 춤은 나쁘지 않더라고.
I'm the biggest.
이렇게 어찌 보면 좀 귀한 자리를 얻어서 이렇게 영상을 직접 촬영해보게 되었는데, 그래도 가치님이 이렇게 리드를 잘 해주셔가지고 최대한 좋은 즐거운 촬영했었던 것 같고, 일본 가서 활동 잘하고 저희 팬들도 열심히 응원해주셔서 앞으로도 좋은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학업에 대해서 스트레스와 부담이 좀 있잖아요.
네. 네.
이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서 어찌 보면 약간 좀 실없이 그냥 웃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도 있고, 약간 인생에 어찌 보면 동기부여?
아,
네, 그런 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팬으로 와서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그쵸.
왜냐면은 내가 Kep1er를 좋아하니까 다른 사람한테 홍보를 하겠다. 그리고 일본 구독자분들한테도 뭐 홍보 겸 좀 공감 컨텐츠를 해보겠다고 하고 본인이 직접 등장을 한 건데, 나는 이렇게 직접 오셔도 되고 제가 가도 되고, 그리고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으로 뭐 줌으로 해도 되고, 심지어 얼굴이 안 나와도 되거든요.
네.
내가 물어봤잖아.
네, 맞아요.
얼굴 안 나와도 된다고.
다 저한테.
그래서 이제 외국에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팬분들.
아, 그쵸, 그쵸.
그런 분들 중에서 예전에 영국에 사시는 비비즈 팬분이 있거든요. 나랑 라이브 방송에서 한 3시간 싸우신 분?
네. 아, 기억납니다.
그분이 좀 신청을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어. 아니, 지금은 사이 좋거든.
네. 아, 네.
비비즈 팬분들하고도 오해도 풀 겸, 그분들이나 아니면 제 라이브를 꽤 열심히 봐주셨던 그 일곱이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분은 또 일본의 자니즈 팬분이 있는데 그분도 신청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방송에서도. 아, 네.